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절대 탈출할 수 없는 해커 감옥 맵. 오늘 이 감옥을 느기가 아닌 앨리스와 함께 탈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아, 근데 앨리스는 그냥 가두고 싶은데.
Hi!
<laughs> 뭘 hi야. 오늘 탈출할 수 있어요, 앨리스님?
당연하죠!
어, 한번 탈출해보세요.
야!
어, 뭐야, 방금 탈출했다 나왔는데 다시 한번 가봐.
어? 아, 아파.
어, 이거 소리가 근데 뭐냐? 어, 소리 대박이다. 뭐 전기 뭐 지지는 그런 소리가 나네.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자, 버튼 눌러주세요.
얍. 오.
오, 어, 뭐야? 어, 여기 어디야?
이 층 침대.
배시? 배시라 읽어야 되나? 배시는 결국 감옥에 갇힌 건가? 어, 나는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확인해 봐야겠어. 자, 교도관이 말하네요.
어, 열렸어.
어, 어, 부엌으로 가래, 부엌. 잠깐만.
아, 우리 교,
교도관이 너무 멍청한 거 아니야? 어?
어, 교도관이 시킨 거야, 우리.
우리 봐도.
부엌으로 가라고.
아, 아, 맞네, 맞네. 오케이.
왜요? 부엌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오케이, 부엌으로 가보죠.
어? 어, 여기 딱, 딱 봐도 부엌이다.
어, 딱 봐도 얘한테 말 걸면 될 것 같아, 뭔가.
응, 먹을 거다, 먹을 거.
맞네요. 자, 너는 제이크에 대한 소문을 들었니? 그는 탈출을 계획 중인데 한동안 그를 보지 못했어. 그는 십이 비에 갇혀있어. 한번 가서 체크해봐 라고 하네요.
십이 비?
십이 비, 어, 방 이름인가봐.
우리 갇혀있는 데랑, 우리 갇혀있는 데가, 여기는 일, 일이다.
어. 일, 이, 사.
일부터. 그럼 저쪽인가 봐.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아, 이 층도 있네?
우와, 엄청 커.
십오. 어, 여긴가 보다. 십사, 십삼, 십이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는 문을 열어야 돼. 하지만, 어, 가드 컨트롤 룸에서밖에 못해.
어, 근데 안에
가드로부터 키를 얻어야 돼. 어, 그러면은 저 교도관님한테 우리 탈출할 거니까 키를 주세요 라고 하면은 주는 건가?
내려잡아야지.
어, 뭐야?
두 개 다?
어? 가드를 상대할 더 좋은 무기를 찾으래.
그럼 부엌이 있겠지?
오, 확실해요?
확실해. 왜냐면 부엌밖에 못 갔잖아, 우리.
아, 부엌에 약간 주걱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국자 같은 거랑.
진짜?
어, 잠깐만, 여기 황금사과 있어.
어! 황금사과다!
황금사과. 알아서 먼저 먹는 사람 임자.
네. 어, 칼 찾았다.
칼?
응.
어, 나도.
어.
어, 칼 나도 찾았어. 아, 여기 뭐, 아, 이 먹을 거 여기 좀 넣어드릴게요.
찾는 사람이 문제인데.
여기 오븐에다가 좀 넣어드릴게요.
아, 고기 있으시네. 제가 가져갈게요, 그냥.
고기 두 개밖에 없는데.
아, 그러면 여기 넣어드릴게요.
<laughs>
아니, 뭐 했어?
고기가 안 보여.
자, 갑시다. 이걸로 그럼 우리 교도관 때려잡아요. 아니, 뭐야. 전개가 너무 빠른데? 자, 누가 할래요?
가자.
제가 할까요? 앨리스가 할까?
제가 합니다.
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디서 한번 해봐, 해봐.
가자. 간다!
화이팅!
이야, 차. 아, 아, 나 아이템 없어졌잖아!
<laughs> 아, 아이템 뺏기면 어떡해, 교도관한테!
아, 저기 알림 뜬 거 봤거든?
아, 그러네. <laughs> 제가 잡을게요.
<laughs> 아, 나 황금사과.
아, 맞네. 일단은 황금사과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이거, 자, 여기. 고기도 좀 나눠드릴게요. 자, 이걸로 우리 컨트롤 룸 가자.
칼은? <laughs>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갑시다.
칼, 칼은?
칼은 죄송한데 제 거밖에 없어요. 칼을 이거 나눠드릴 수가 없네.
<laughs>
비밀번호.
어, 열쇠 다 찾았다.
컴퓨터. 어, 열쇠 뭐야?
이거 close key야, close key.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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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자, 여기서 뭐 하라 했잖아. 어, 레버.
어?
어, 이거 열 수 있는 건가 봐. 와, 뭐야?
어, 다 열렸다. 쟤네 우리 팀인가?
우리 더 좋은 장비를 찾으래. 그 열쇠 어디에요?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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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칼 생겼어 또?
어, 가보.
아, 까비. 아,
이제 없애면 안 돼. 나도 싸워야 돼.
네. 오케이. 저 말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겠어요? 이거 잘 안 들리는 것 같거든요.
어제.
오케이.
오, 얘네 왜 우리 공격해?
그니까 일단 얘네 잡자. 아, 얘네 센데?
어, 아파. 얘네 뭔데?
아, 진짜.
주먹, 주먹으로 돼 있는데 우리보다 세냐?
<laughs> 그니까. 아니, 너무 세! 아니, 뭐야!
어, 나 황금사과 먹어야겠다.
아, 황금사과 먹어, 참. 어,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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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앨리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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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오, 용감한데.
그럼,
좋아요.
나 좀 잘했다, 방금.
아, 얘 이렇게 안, 잡, 안 잡혀. 이렇게. 다 잡았다. 오! 그러면은, 문 열렸으니까 여기 가보자.
근데, 아까, 어, 이 층에도 있네, 애들.
음. 뭐야.
아까 근데 여기에 아무도 없, 아,
아, 잠깐, 아, 지금 뭐야.
광고.
아, 갑자기 왜, 아, 왜 짜증내세요?
광고 소리.
아, 똥방구라뇨. 아, 똥방구라뇨. 속이 안 좋을 수도 있지.
오, 물 색깔 왜 이래?
오! 약간 꾸정물 같은데요?
그니까, 이거 그 똥물 아니야?
아! 아, 맞네!
아, 똥물인가 봐.
아, 이거 응가물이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엄청 길다. 근데 맵 되게 잘 만들었다.
어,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어, 사람?
아까 여기, 아까 그 방에 사람 없더라고, 얘.
제이크인가봐, 제이크. 어, 제이크 맞다. 어, 여기 실패했대.
어, 나 열쇠 받았어.
나는, 어, 나, 제, 저 주세요, 그러면.
라이브러리 키.
아, 도서관 가라는 거네. 오케이, 도서관 가봅시다.
아, 도서관에서, 도서관에서 도망가는 방법을 해놨대.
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어, 근데 저분 안 데리고 가도 되는 거야?
몰라.
<laughs> 일단 가, 갑시다.
아픈가 봐. 가자.
자, 오케이, 오세요.
가는 중. 안 때려, 때리, 때리지 마!
어, 뭐야? <laughs> 어, 얘 뭐야? 얘 춤춰, 춤춰, 춤춰.
어.
어, 얘, 얘 빙글빙글 도네, 막.
자식아.
오케이, 내 방이네, 내 방. 자, 이러면 우리 도서관 찾아야 돼. 저기 가봅시다.
이쪽이지 않을까?
음, 거긴 것 같아.
어, 여기 문, 문, 이건 뭐냐?
아, 여기는 씻는 데다.
Restroom? 아, 화장실.
어, 오케이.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자, 여기 컴퓨터가 있고, 여기 딱 보니까 책장 있는 걸로 봐서 여기 딱 봐도 비밀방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얘만 다르네.
어? 뭐야? 어, 그러네? 우클릭하니까 얘 상자다, 상자.
뭐 있어?
일. 아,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이거, 이거 비밀번호네.
음,
잠깐만, 그러면은 구, 오, 구, 육, 삼. 구, 오, 육, 삼. 이거 거긴가 보다.
오, 육, 삼.
아까 거기 있었잖아.
야드 가라 그랬는데, 야드.
잠깐만, 얘, 얘 좀 잡자. 얘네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위 층?
우리 그 컨트롤 룸 가서 여기 그거 있었거든요?
응. 상자?
어, 상자. 근데 비밀번호 걸려있는 거. 구, 오, 육, 사. 어, 맞네. <gasps>
올. 뭐야?
이제 총 버리세요. 아, 무슨 총을 씁니까? 어?
어, 총?
어?
총?
어, 총이, 총이 없어졌어요.
어!
이거 하나 복사해서 드릴게요. 아니, 뭐야. 이거 버그 걸렸네.
어, 너무해. 내 거 총. 여기 옆에 상자에 넣어주세요.
자. 아, 상자에.
여기.
오케이. 상자에 줘야겠다, 이렇게.
와, 총이다.
자, 갑시다. 이거 그리고 황금 열쇠 생겼어요. 이거 야드키 생겼거든? 이거 글로 가자.
가자.
음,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
어, 저기, 아! 아! 때리지 마세요. 저거, 저거, 제, 제 잡아.
<laughs> 맞고만 있는 앨리스. 일단 갑시다.
<laughs> 가자! 아, 배고파.
갑자기? 아, 그거 진짜 배고프다는 줄. 어, 여기.
우와!
어, 저기 문 있다. 저기로 가야 되나봐. 이걸로 이거 열 수 있나 이것도?
열려야, 열려야 돼.
오케이. 어, 뭐야, 사이렌!
어?
에?
디펜스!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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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나, 나 이쪽 잡을게, 반대쪽. 어, 이거 약간 살짝 조금, 어.
어, 미안, 미안. 이거. 아!
황금사과 먹으면서 하세요. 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가 오히려 날 수도 있겠는데, 총보다?
아니?
어, 칼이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가가지고, 광범위하게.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총이 더 센 것 같아.
앨리스 마이크 좀만 크게 해주세요. 마이크 좀만 가까이 대주세요.
네!
자, 어.
총이 더 세!
아니, 근데 이게 더 빨리 잡을 것 같아. 아닌가?
총이 더 세!
누가 더 빨리 잡는지 시합하자고. 그러면.
나 다 잡았어.
다 잡았다고? 아닌데? 좀 남았는데?
다 잡았어. 다 잡았다고!
어, 아, 총이 더 좋네. 오, 얘네, 어, 장난 아닌데?
날아가는 거 완전, 오. 어, 총 뺏겼어.
어, 뭐야? 어, 총 뺏겼어. 불공평하지 않니, 총은?
어, 아, 뭐야, 나 뭐, 나, 나 던졌어.
뭐야? 어! 야, 이거 해커가 얘 소환했나봐.
얘 때려잡아야 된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여기 해커 감옥이라고 했죠? 얘 너무 센데? 괜찮아, 우리 둘이니까. 아니, 무슨, 아, 무슨 감옥을 예티가 지켜.
예티.
<laughs>
그니까. 아, 나 이거 황금 사과 먹을래.
황금사과 먹으면서 잘해봅시다.
어, 쟤 왜 앉아있냐?
이거 눈으로 가면 좀 느려지니까 눈 밟지 말고 가세요.
네.
아니, 너무하네.
아, 근데 얘가 눈을 깔아. 눈을 얘가 막 던지네.
아, 답을.
아, 나 죽어, 죽어.
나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나 겁나 때리고 있어.
어, 어.
오케이. 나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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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약간 패턴이 있네. 얘가 이런 거 던질 때는, 어, 지금, 지금! 앉아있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혼자 잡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니에요.
어, 오케이, 좋아. 앨리스 좋아.
이길 때 못 때려.
자, 황금사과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좀 있으면 얘 앉아, 이제. 앉았다. 지금 때려, 때려, 때려.
앉았다. 때려, 때려.
제발. 오케이! 어, 뭐야. 갑옷 줬어, 갑옷. 갑옷 갈아, 갈아입어.
와우, 예티 갑옷이다. 오, 검도 줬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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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아입어.
갈아입었어. 와, 용 나왔어.
자, 뭐죠? 와, 이번에 용을, 아, 해커, 해커, 해커네, 해커.
어, 아파.
잠깐만, 얘는 얼음으로 때리자.
나도 얼음으로 때리고 있었어.
근데 얘 꼈는데?
아, 위에, 어, 나 아파! 아파요!
와, 저기 해커 있어, 위에. 저 나쁜 자식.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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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황금사과 먹으면서 하세요.
네.
와, 얘, 여기서 잡았네.
잡았어! 하나 잡았어.
이제 불, 불, 제 얼음 나온다.
쟤는 딱 봐도 어, 알아서 알아서 잡혀주는데? 와! 와!
진짜 세!
아니 무슨 이런 감옥이 다 있어! 아, 잠깐만. 얘 너무 센데? 잠깐만. 아, 나 물렸어, 물렸어. 어, 얘 나 물었는데 방금? 앨리스 한번 물려봐.
싫어!
어, 나 또 물렸어! 아, <laughs> 앨리스 살려줘.
<laughs> 물려있는 거 봐.
봤어 방금?
<laughs>
아, 이거 더 세. 앨리스는 왜 안 물리는 거야?
물려주세요. 제가 때릴게요.
아, 잡았다, 잡았다. 와, 해커 내려와. 어, 쟤 도망갔어. 아, 쟤 다시 돌아온대.
어,
어?
여길로 가야 된다.
아, 여기까지구나. 이 편이 있나봐요. 얘가 배신해, 아까.
어.
아니, 해커가 얘를 잡아간 거야? 내가 키우는 소인가봐.
아, 소를 잡아가서 우리가.
구하러 온 거구나. 우리가, 우리가 감옥에 갇혔구나, 그래서.
어, 근데 이거,
근데 잠깐만, 앨리스는 이거 왜 에, 예티 갑옷 안 입으셨어요?
어? 나 입었는데? 안 입었네? 어쩐지 아프더라.
아니, 진짜 바본가?
어쩐지 아프더라고. <laughs>
얘는 그럼 손은 어떻게? 일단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 영상은 마무리 지어지는 것 같은데, 손을 잡으면 이거, 아, 끝이 아닌가?
이거는 뭐야?
한번 가볼까요, 저희?
여기 포탈?
어, 가봅시다.
뚜루루, 뚜루루.
뭐 있어요? 끝이 아닌가?
어, 지옥.
왜 난 안 가지냐? 저는 안 가지는데요?
안 가지는 건가 봐.
어, 와줬어. 아, 그냥 지옥이네.
그냥, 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어, 해커 감옥 맵, 저희가 소를 이제 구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힌 것 같은데, 해커가 다른 데로 도망치고 저희가 다시 해커를 잡으러 가는 그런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되네요.
와.
오늘 영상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재밌다.
다음에도 이 탄이 나오면은 앨리스와 함께 한번 해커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커 감옥 맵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내일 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하기 전에 앨리스 잡고 가야지.
나 싸워.
어, 그 뭐야, 얼음 거 맞으니까 구속 걸리네. 어, 안 아픈데?
난 죽는 것 같은데? 안 돼, 죽지 마!
오케이! 자, 여러분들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